이. 예수님과 성전. 예수님께서는 당신보다 앞서 왔던 예언자들과 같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 최상의 경의를 표하셨다. 태어나신 지 사십 일 만에 요셉과 마리아는 그분을 성전에서 봉헌하였다. 열두 살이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성부의 일을 수행해야 한다는 것을 양친에게 일깨우시고자 성전에 남아있기로 결정하신다. 나자렛 생활 동안 해마다 적어도 파스카 축제 때에는 성전에 올라가셨으며 공생활 동안에도 유다인들의 큰 명절에는 주기적으로 예루살렘을 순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을 만나는 특별한 장소로서 성전에 올라가셨다. 예수님께는 성전이 당신 아버지의 거처이며 기도하는 집이다. 그래서 성전 앞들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든 것에 분개하신다. 성전에서 장사꾼들을 쫓아내신 것은 당신 아버지에 대한 열정적 사랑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사도들도 경건한 마음으로 성전을 계속 존중하였다. 한편 예수님께서는 당신 수난 직전에 그 찬란한 건물의 돌들이 어느 하나도 제자리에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파괴될 것이라고 예고하셨다. 이로써 당신의 파스카와 더불어 열리게 될 마지막 때의 징표를 예고하신 것이다. 그러나 이 예언은 그분께서 대사제의 집에서 신문을 당하실 때 거짓 증인들이 왜곡하여 고발되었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이 말은 조롱이 되어 예수님께 되돌아왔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중요한 교리를 가르치신 성전에 대해 적의를 가지시기는커녕 장차 이루실 당신 교회의 초석으로 세우신 베드로와 함께 성전세를 바치기를 원하셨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사람들 가운데 계시는 하느님의 확실한 거처라고 소개하심으로써 당신 자신을 성전과 동일시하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육체를 죽음에 처한다는 것은 구원 역사의 새로운 시대로 들어감을 나타내는 성전 파괴를 예고하는 것이다. 너희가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